신비즈니스 특구 광명 하안을 주목하라. 광명 하안동 지식산업센터의 새로운 비즈니스를 엽니다. 비즈니스부터 투자까지 완벽한 테라타워만의 고품격 프리미엄, 넉넉한 주차와 함께하는 드라이브인 시스템, 스마트한 환경을 구축하는 아이오티 시스템 에어컨, 평일 주말 수요로 북적이는 유러피안 스트리트 상가와 친환경 지식산업센터, 쾌속 성공을 부르는 쾌속교통 네트워크, 투자사업에 최적화된 폭발적인 수요와 프리미엄까지 기대되는 탁월한 미래가치, 네 개의 도시와 연동되는 비즈니스 중심 입지, 뜨거운 광명, 테라타워를 선점하십시오. 현대 테라타워 광명. 성공사업부터 성공투자까지 생각한다면 우체국 사거리역, 인천 이 호선 독산 연장선 등의 호재와 구름산지구 도시개발 사업과 하안 이 지구 개발이 기대되는 자리에 집중하십시오. 현대 테라타워 광명 프리미엄 빅식스. 현대 테라타워 광명과 인접한 신설역 예정인 우체국 사거리역을 통해 수도권을 빠르게 연결해주며 인천 이 호선 독산 연장선이 예정되어 있어 도시와 도시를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접근이 용이한 금천 아이씨를 통해 강남 순환고속도로, 서부 간선도로의 진출입이 편리하며 서해안 고속도로를 통해 사통팔달 광역교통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 이만 이천여 세대의 풍부한 주거 배후 수요를 품고 있으며 가산 구로 디지털 단지의 기업체 이전 수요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사업지를 중심으로 다양한 개발 호재가 예정되어 있어 차원이 다른 미래 비전을 선물합니다. 대한민국 곳곳에서 비즈니스와 투자로 검증된 현대엔지니어링이 신뢰로 짓는 명품 지식산업센터를 만나보십시오. 드라이브인 시스템, 휴게 조경, 회의실 등 업무 효율을 높이는 특화 설계가 계획되어 있으며 현대적 오피스룩 디자인 설계가 입주자의 품격을 한층 높여줍니다.
사업도 프리미엄도 커진다. 비즈니스부터 투자까지 완벽한 지식산업센터. 역세권 예정, 대규모 스케일, 급이 다른 브랜드, 수요부터 수익까지 더 크게 누리는 역대급 상업시설. 이천이십 년 광명 하안에 현대엔지니어링이 짓는 명품 지식산업센터 상업시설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뜨거운 광명 테라타워를 선점하라. 현대 테라타워 광명.